지난 방송에 이어서 방송에 한번 나갔던 매물인데 매매가 좀 불발된 사연 있는 건물들을 좀 추스려서 소개를 해드리는 상황입니다. 조정된 금액이 얼마인가요, 이사님?
기존에 저희가 육십구억 오천만 원, 그러니까 평당 육천구백만 원으로 진행을 했었고요. 근데 저희가 이전이랑 똑같은 조건으로 내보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설득을 드려가지고 다시 로 이제 급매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됐고요.
이 건물이 방송 나갈 때 야, 이거는 무조건 일, 이 주 안으로 나간다 생각했어요. 개인적으로 좀 진지하게 검토해보고 싶은 건물이 하나 있거든요. 하나는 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 진짜예요. 진짜 이거 방송하면서 제가 느꼈어요. 이거 하나는 내가 한번 대출이 되는지 화, 확인해봐야겠는데 싶은 게 있고요. 안녕하세요. 구해줘 빌딩의 김지환.
배정환.
박시우입니다.
지난 방송에 이어서 방송에 한번 나갔던 매물인데 매매가 좀 불발된 사연 있는 건물들을 좀 추스려서 소개를 해드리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도 두 개의 건물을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배정환 이사님이 방이동 건물을 좀 먼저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송파구 방이동에 위치한 건물이고요. 오 호선 방이역 삼백오십 미터 도보 오 분 거리 역세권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면적 백 점 사 평, 건축면적 오십 점 일오 평, 연면적 이백팔십오 점 팔팔 평, 건폐율 사십구 점 구오 퍼센트, 용적률 백구십구 점 칠팔 퍼센트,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규모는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오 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여섯 대, 그리고 현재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이 건물은 이렇게 브리핑 해주니까 제가 또 기억이 새록새록 나는데 주변 상권과 건물의 어떤 특장점 한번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우선은 이십 미터 대로변에 위치한 건물이에요. 가시성, 접근성이 상당히 우수하고요. 이 주변 방이역 근방에 이제 먹자 상권, 그리고 주거 상권 이렇게 딱 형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위치는 딱 그 학원가 위치입니다. 바로 보면 학원 옆에가 이제 메디컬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조금만 걸어 나가면 이제 올림픽 공원이 있어가지고 이제 올림픽 공원을 누릴 수 있다. 이 부분이 상당히 장점이었고요. 일 층 같은 경우에는 명도가 완료됐습니다. 그러니까 지하도 명도가 완료됐고요. 그리고 이전에 약간 히스토리가 명도 저희가 완료 조건으로 사실 브리핑을 드렸고 그렇게 알고 저희가 진행을 했었는데, 실제로 계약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상층부에 지금 이제 학원이 운영하고 있는데요. 명도가 협약서를 작성을 하지 않은 거예요. 가계약을 진행하려고 했는데 건물주분 중에 한 분이 아, 이대로 가계약하는 건 좀 불안하다 이렇게 말씀하셔가지고 가계약을 좀 보류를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협의를 해서 명도 협약서를 이제 작성을 했어요. 근데 그 기간이 거의 이, 삼 주 정도 걸려서 그 기간 동안에 기존에 이제 매수자분들이 좀 많이 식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 건물이 되게 좋았던 점은 뭐였냐면은 건물 바로 옆에 있는 건물들도 평당 일억 정도에 지금 매각이 됐었어요. 그리고 이 상권 내에 있는 건물들 대부분 팔천에서 구천 정도, 그리고 대로변에 있는 건물들이 일억 이상 이렇게 지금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상당히 가격적인 메리트도 컸다. 공사적인 것도 상당히 좋았다. 이게 장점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는 거가 학원은 영업허가가 나려면 전용 공간이 삼십 평 이상 나와야 되거든요. 전용 공간 삼십 평 이상 나오는 건물을 딱 찾아서 내가 학원으로 밸류업을 하겠다라는 타겟이 정해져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잘 모르고 접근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 건물은 삼십 평 이상 충분히 나오는 그런 건물이고요.
그렇게 해서 금액을 또 조금 깎았는데 조정된 금액이 얼마인가요, 이사님?
기존에 저희가 육십구억 오천만 원, 그러니까 평당 육천구백만 원으로 진행을 했었고요. 저희가 가계약을 진행하려고 할 때 그때 육십팔억까지 네고가 됐었어요. 근데 저희가 이전이랑 똑같은 조건으로 내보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육십팔억까지 결정을 하셨으니까 육십팔억으로 다시 방송을 내보내자, 이게 설득을 드려가지고 다시 육십팔억으로 이제 급매로 이제 진행을 하게 됐고요. 이 주변이랑 비교를 해보잖아요. 평당 최소한 이천만 원 정도는 저렴하다 이렇게 보여요. 그러다 보면은 아무래도 전체적인 면적으로 봤을 때 한 이십억 정도의 시세 차익은 확보하고 매수할 수 있는 급매물이다. 네, 이렇게 보입니다.
이 건물의 리모델링 관련된 포인트들은요, 학원 건물을 쓰려면은 가운데, 건물 가운데 기둥이 있으면 굉장히들 싫어하세요. 근데 이 건물은 지하에만 가운데 기둥이 조금 있었고, 지하가 워낙 넓어서 지상 같은 경우는 건물 가운데 기둥이 없이 학원 인테리어 공사하기 되게 좋았던 기억으로 있고요. 전체적으로 건물 층고가 좀 시원스럽게 지금 신축으로 해도 뭐 이 정도 층고이지 않을까라는 비슷한 수준으로 건물 층고가 꽤 잘 돼 있었고요. 명도를 하시면서 그래도 세입자들께서 나가시면서 철거 공사를 꽤 좀 진도를 많이 나가셨어요. 그래서 철거 공사비도 좀 많이 세이브 될 것 같은, 예, 그런 건물이었고, 제가 뭐 늘 제 지하가 넓게 돼 있으면 sunken이나 뭐 이런 것도 권장드리잖아요. sunken도 가능하고 엘리베이터도 넣을 수 있고 추가 증축도 가능한 다양한 모든, 저는 저희가 넣을 수 있는 모든 밸류업 방식을 다 시도할 수 있는, 예, 그런 건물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지난번 두 개의 건물 이어서 총 네 개의 건물을 진흙 속에 보석을 발굴해서 소개해 드린다는 그런 기분으로 소개를 해드렸고요. 저도 지금 네 개 중에서 개인적으로 좀 진지하게 좀 검토해보고 싶은 건물이 하나 있거든요. 하나는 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예, 아니 진짜예요. 진짜 이거 방송하면서 제가 느꼈어요. 요거 하나는 내가 한번 대출이 되는지 화, 확인해 봐야겠는데 싶은 게 있고요. 빨리 연락들 주시면은 저희 두 이사님들께서 적극적으로 브리핑을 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고요. 오늘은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항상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들, 이제 혼자 건물을 찾으려니 이게 좋은지 아닌지도 모르겠고, 또 밸류업을 하자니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되는지 뭐 이런 다양한 측면에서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인생빌딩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인생빌딩 프로젝트가 간단하게 뭔지 대표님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건물주님들하고 아니면 또 건물주님이 되시고 싶으신 분들과 저희가 되게 많은 일들을 하는데 대체로 고민거리가 하나로 귀결이 돼요. 본인의 전 업이 바쁘신데 챙겨야 될 게 너무 많다. 자, 매수 검토, 공사, 설계 인허가, 설계 인허가도 좀 한 단계가 아니고 여러 단계고요. 그리고 뭐 감리자 선정에, 공사업체 선정에 복잡한 일련의 과정들을 거치시다 보면은 진짜 뭐 질리세요. 너무 힘들어하시고 이런 업무를 각자의 전문가들을 찾아가서 건축사님 얘기하고 시공사 얘기하고 중개사님 얘기하고 하다 보면은 다 각자의 의견들이 틀리세요. 왜냐 각자의 입장이 또 있다 보니까. 근데 이거를 건물주님 입장에서 종합적으로 컨트롤하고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영역이 필요하다. 제가 이제 그 역할을 한 지 꽤 오래됐거든요.
음.
저희가 어떤 역할을 하고 예, 구체적으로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는지 좀 그런 얘기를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사님도 인생빌딩 프로젝트 같이 하고 계신데 어떤 부분들을 조금 도움을 주-, 주고 계실까요?
네. 시장 상황이 좋거나 뭐 나쁘거나 상관없이 매수자분들은 가장 중요한 게 급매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중개사가 할 일은 좋은 물건을 보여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좋은 물건 발굴해드리고 그 건물을 매수하기 이전에 알아봐야 할 건들이 되게 많아요.
네.
뭐 세무적인 거, 법무적인 거, 건물 매입 전에 이런 것들을 다 완벽하게 저희가 준비를 해드리고 매수하시고 그다음에 저희가 유지관리까지 나중에 매각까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음. 음. 처음부터 끝까지라고 하지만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가 안 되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어떤가요? 실제 보통 중개업에서는?
보통 중개회사는 중개업을 하다 보니까 임대차가 좀 부족한 부분이 많아요.
음.
네, 저희 회사는 이제 시공회사를 모토로 이제 공사도 책임지다 보니까 이제 건물을 매입하고 공사 부분까지 하시면서 저희가 임대차까지 이제 임대사업부가 또 따로 있고요.
네. 음.
이제 대표님께서 새로 시작하시는 빌딩 유지 관리를 하면서 저희가 거기에 맞는 컨텐츠를 채울 수 있는 또 방법들도 많이 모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전문가가 급매라고 생각합니다. 그 급매가 시세보다 싸요. 거래가보다 싸고 진짜 급매예요. 근데 검토를 했더니 이 건물이 용적률 검표를 제대로 못 찾는다.
음.
증축을 못한다. 그리고 신축도 어렵다. 이런 분석을 통해서 합리적인 어떤 건축행위를 밸류업을 못한다라면 그건 급매가 아닌 거예요.
그쵸.
그냥 단순히 전문가들을 끌어들여서 물어본다라고 해결되는 게 아니고 건축주님 입장에서, 투자자 입장에서 그 똑같은 시각으로 이걸 바라봐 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쵸. 맞습니다.
전문가들이 모인 집단의 협업을 한다면 넘어서서 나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시각을 접근하는 방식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영상에 올려드리는 매물도 사실 올려드리면 되게 빠르게 어, 나가긴 하지만 영상에 다 찍지 못하는 사실 숨겨진 매물들도 많아요.
네. 훨씬 많죠. <laughs>
건물주분들께서 원하지 않으셔서 이제 그런 물건들도 조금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거라 생각이 되고, 무엇보다 건물을 찾는 것과 밸류업까지 이제 끝까지 간다라는 전체적인 과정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프로젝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인생 빌딩 프로젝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진짜 올해는 좀 해보려고 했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막막하셨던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전문가 분들께서 또 물심양면으로 함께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고객님의 건물을 제삼자 입장에서 바라보기보다 저희 건물이라 생각하고 함께 하는 프로젝트인 만큼 아마 많은 도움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공 좋아야, 시공 좋아야, 리모델링은 시공 좋아야.
시공조아 함께 할 거야. 리모델링의 시공조아야.